안녕하세요, 주아입니다. 오늘은 샐러드가 먹고 싶어서 그냥 파리바게뜨로 달려가서 샐러드를 먹었어요. 조용히 혼자서 먹었습니다. 다이어트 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보다는 그냥 갑자기 이게 생각나서 먹으러 왔어요. 저기 있는 드레싱이 너무 맛있어갖고 가끔가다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먹었습니다. 이 드레싱이에요, 이 드레싱. 이 드레싱이 엄청 맛있어요. 이게 무슨 맛인지 내가 표현이 안 되는데 <laughs> 여튼 그 드레싱을 찍어서도 먹어보고 뿌려서도 먹어보고 계속 먹었습니다. 또 먹네. 계속 먹어요.
여보세요? 알겠어. 알겠어. 금방 갈게.
화면에는 안 나왔지만 제가 저 샐러드를 다 먹고 운동을 하러 갔습니다. 오늘 운동의 목적은 요부 골반두부 복합체의 움직임을 위한 힙 힌지에 대한 운동과 그리고 퍼포먼스 운동을 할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발목이 되게 안 좋아요. 발목이 이렇게 당기는 dorsiflexion이라고 하는 그 움직임이 되게 안 나와서 제가 이 부분들을 좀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발목 먼저 스트레칭들을 쭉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목도 전체적으로 풀어서 가동성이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있어요. 저렇게 화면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저런 스텝 박스에 다리를 올려놓고 약간의 무릎을 앞으로 빼면서 체중을 좀 실어주면은 뒤쪽에 있는 아킬레스건이 좀 늘어나는 그런 느낌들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저처럼 발목 안 나오시는 분들. 그리고 또 이것도 저 기구가 있어서 저는 기구에서 이렇게 스트레칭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신발 잡고 뭐 하는 거지? <laughs> 저 이거 하고 있는지도 몰랐어요. 저러고 있는지. 이건 왜 들고 가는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발바닥을 좀 풀려고 신발을 안 신은 거였네요. 양말은 토끼 양말을 신으면서 편백나무에서 발바닥을 전체적으로 풀고 있어요. 요즘에 발바닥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이상하게. 그래서 제가 발바닥들을 좀 풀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근데 발바닥 안 아프신가요? 전 가끔가다 힐 신으면은 발바닥이 너무 아파요. 나만 그런가? <laughs> 저는 이때 카메라가 기울어진지도 모르고 그냥 설치를 해놓고서 스쿼트를 했어요. 일단 무게를 많이 든다라기보다는 일단 발목에 대한 가동성도 안 나오고 골반에 대한 움직임들도 조금 더 원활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일단은 가벼운 무게로 조금 더 반복을 하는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후드를 추워서 입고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더워서 옷도 벗고 다시 움직임 만들려고 스쿼트도 반복을 했어요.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힙 힌지를 만들기 위해서 고관절을 사용을 하면서 one leg balance 운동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미끄러질 수 있는, 제가 저 명칭을 까먹었는데 저 패드라 해야 되나? 그 패드를 밟고서 좀 미끄러질 수 있도록 반복을 해주고 왼쪽 다리에서는 힙 힌지에 대한 움직임을 만들어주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힙 힌지를 만들려고 하는데 제 햄스트링이 파열이 됐었어요. 파열이 됐다 보니까 계속 이런 움직임을 만들려고 할 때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도 조금 더 이겨내기 위해서 이런 힌지 운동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아까보다도 조금 더 깊게 힌지가 들어갈 수 있도록 반복을 진행을 했어요. 사실 운동의 목적이 근육을 비대하게 만드는 근비대 운동보다는 기능적인 운동들을 더 많이 하려고 초점을 맞추고 있고, 그래서 좀 더 건강해지는 삶을 살고 싶어서 일단 좀 더 기능적인 운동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제가 안 나오는 움직임인 힙 힌지를 좀 더 만들기 위해서 좀 더 노력을 했습니다. 그 다음은 가볍게 kettlebell로 데드리프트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햄스트링이 한번 파열이 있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좀 통증이 있어서 이 동작을 할 때도 좀 불안불안한 모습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도 보면은 좀 과감하게 움직임에 나타내지 못하고 조금 더 불안한 상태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파하는 것까지 찍혔네요. 몰랐었네. 다음은 inverted hamstring을 조금 더 쉽게 하기 위해서 벽을 잡고서 진행을 했어요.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다리를 뻗으면서 뒤쪽에 있는 햄스트링이 전체적으로 늘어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다음은 좀 더 스피드한 운동으로 월 드릴 운동이 진행이 됐어요. 이때 코어에 대한 안정성들을 유지를 하면서 다리에 대한 움직임들을 하게 되면서 러닝을 하는 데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스피드한 운동들도 같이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은 조금 웃기지만 사이드 셔플까지 하고선 마무리를 했습니다.